안녕하십니까. 신축부동산 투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곳은 방배동에 위치한 신축아파트입니다. 이 현장은 한마디로 정리하면 학세권 입지 플러스 서래마을 생활권 플러스 옵션 구성 플러스 주차 수납까지 완성된 실거주형 타입입니다. 핵심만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지입니다. 여기는 방배중학교 바로 옆에 위치한 학세권입니다. 통학 동선이 안정적이며 자녀 있는 실수요자분들이 가장 먼저 찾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학교가 가까운 입지는 매일의 생활 편의에서 체감이 크게 나옵니다. 다음은 생활권입니다. 이 현장은 서래마을 카페거리와 가까운 생활권이라 카페, 맛집, 마트, 병원, 약국까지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이 뛰어난 완성형 동네입니다. 평일에는 생활이 편하고 주말에는 동네 안에서 카페, 외식, 산책 루틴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실거주에서 중요한 주차부터 확실합니다. 자주식 주차 120%라 주차 스트레스가 적고 실거주 만족도를 크게 올려주는 포인트입니다. 게다가 세대별 개인 창고가 따로 있어 계절용품이나 캠핑용품 같은 짐 보관까지 깔끔하게 정리되는 구성입니다. 옵션도 확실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총 5대가 기본 설치되어 냉방 동선이 안정적이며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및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오븐까지 옵션으로 포함되어 실입주 비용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타입입니다. 옵션은 실제로 이사 초기 비용에서 차이가 크게 나는 핵심 체크 포인트입니다. 구성도 실거주형 동선으로 잘 빠져 가족이 생활하기 편하며 실제 거주 만족도가 높게 나오는 타입입니다. 즉 단순히 예쁜 집이 아니라 살기 편하게 설계된 집이라는 점이 장점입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방배중학교 바로 옆 학세권, 서래마을 생활권, 자주식 주차 120% 세대별 개인 창고, 그리고 에어컨 5대 플러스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냉장고 플러스 식세기 오븐까지 갖춘 옵션 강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런 조합은 흔치 않아 빠르게 마감되는 경우가 많으니 상단 연락처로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